네, 코인보도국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움직였습니다. XRP 커뮤니티가 술렁이고 있는데요. 머스크가 과거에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랑 나눈 대화가 다시 주목받으면서 XRP랑 머스크의 연결고리에 대한 논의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누구예요? 가볍게 트윗하는 사람 아니잖아요. 일론 머스크 한마디에 시장이 움직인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죠? 오늘은 일론 머스크랑 XRP의 연결점, 고래들 대규모 매집 현황, 그리고 XRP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서는 현재 비트코인 사업 전면에 나선 트럼프 가문의 비트코인 선점 프로젝트와 그 이면에 숨겨진 후속 계획까지 분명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화제가 되고 있는 일론 머스크랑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대화부터 볼게요. 2022년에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SEC 소송에 대해 강하게 비판하는 글을 올렸어요. SEC가 투명성을 주장하면서 리플 케이스에서 보여준 행태는 충격적이다. 이 글에 일론 머스크가 답변을 달았는데요. 짧지만 강렬했습니다. No way, 말도 안 된다 라는 뜻이죠. 일론 머스크가 SEC에 대해 부정적인 건 잘 알려진 사실이죠. 테슬라 관련해서도 SEC랑 여러 번 충돌했고 공개적으로 SEC를 비판해왔거든요. 머스크가 갈링하우스의 SEC 비판에 동조한 겁니다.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죠. 규제 기관에 대한 공통된 불만이 두 사람을 연결하고 있는 거죠. 더 흥미로운 건 일론 머스크의 X 플랫폼 비전입니다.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뒤에 X를 Everything 앱으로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결제, 뱅킹, 쇼핑, 소셜미디어가 하나로 통합된 슈퍼 앱을 말하는 거죠. 중국의 위챗 같은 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비전에서 핵심이 뭐냐면 결제 시스템입니다. 국경을 넘나드는 빠르고 저렴한 결제가 필수거든요. XRP의 강점이 딱 여기에 있습니다. X 플랫폼에서 지금 관련 논의가 폭발하고 있죠. 특히 주목할 만한 건 고래들의 움직임입니다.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 아캄이 대규모 롱 포지션을 잡은 고래를 포착했거든요. 이 고래가 XRP에만 7,200만 달러 롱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우리 돈 원화로 약 930억 원은 규모예요. 고래들이 확신 없이 이런 규모를 베팅할까요? 안 하죠. 수억 달러 투자하는 건 철저한 분석이랑 정보에 기반한 결정이에요. 대형 기관들이 XRP에 이 정도 규모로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건 상승에 대한 강한 확신이 있다는 거죠. 일론 머스크의 최근 발언 중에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게 있습니다. EU 관련된 발언인데요. EU는 폐지되어야 하고 주권은 개별 국가에 반환되어야 한다. 이 발언이 17만 6천 개가 넘는 좋아요를 받고 엄청난 논쟁을 일으켰습니다. XRP 커뮤니티는 이 발언을 XRP의 탈중앙화 특성과 연결짓고 있어요. 중앙 집권적 규제에서 벗어난 자유로운 금융 시스템을 추구하는 철학이 이 비전과 맞닿아 있다는 해석이죠. 머스크의 반규제 입장이 XRP의 소송 승리랑 맞물리면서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지금 커뮤니티 반응도 굉장히 뜨거워요.
일론 머스크 지지한다. XRP도 지지할 거다. 이런 게시물들이 수천 개 조회수랑 수백 개의 좋아요를 받고 있습니다. FOMO 심리가 형성되고 있는 거죠. 만약 일론 머스크가 진짜로 XRP를 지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트위터 X 플랫폼이 XRP를 글로벌 송금, 소액 결제, 심지어 테슬라 생태계 결제에 통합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90년대 인터넷 생각나시나요? 당시 인터넷은 저평가되고 오해를 받았지만 결국 모든 걸 연결하는 인프라가 되었잖아요. XRP가 지금 그 위치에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XRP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핵심 이유를 분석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규제 명확성입니다. SEC랑 리플 소송이 마무리되었죠. XRP 판매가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이 유지되고 있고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었습니다. 블랙록 같은 전통금융 대기업들이 XRP를 토큰화 자산의 브릿지로 주목하고 있고 금융을 위한 고속도로 건설한다고 생각해보세요. XRP는 그 고속도로의 아스팔트예요. 매끄럽고 빠르게 가치가 이동할 수 있게 해주는 기반 인프라죠. 두 번째는 채택 확대입니다. XRP 레저 생태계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산탄데르 같은 대형 은행들이 리플넷에서 실제 거래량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지금 실용성이 검증되고 있고 파트너십은 매일 확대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장 사이클의 정렬이죠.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현물 ETF 출시되면 XRP가 세 자릿수에서 네 자릿수까지 갈 수 있다고 전망했었습니다. 연준 금리 인하가 상승장을 촉발한다는 분석도 있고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처럼 XRP도 규제 순풍이라는 자체 촉매를 가지고 있어요. 거시경제 환경이 폭발적 상승에 최적화가 되어 있고 지금 다 맞아떨어지고 있죠. 네 번째는 희소성 메커니즘입니다. XRP의 총 공급량은 1,000억 개인데요. 수십억 개가 에스크로에 잠겨 있습니다. 수요가 늘어나면서 유통 공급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죠. 일론 머스크가 말한 돈이라는 개념이 사라지고 효율적인 국경 없는 시스템으로 대체된다는 비전이요. XRP에 딱 맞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금이라고 할 수 있죠. 다섯 번째는 커뮤니티랑 고래들의 지지예요. 지금 아직까지도 수억 달러 규모의 XRP long 포지션이 잡혀 있습니다. 대형 플레이어들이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예요. 심지어 홀더들은 존버하는 사람이 많죠. 쉽게 흔들리지 않고 다음 상승장을 기다리며 버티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기술적 우위입니다. XRP 레저는 초당 1,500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죠. 다른 암호화폐 경쟁자들을 압도하는 속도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Everything app을 생각하면서 결제 시스템으로 이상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죠. 만약 X가 송금에 XRP를 사용한다면 거래량이 10배 이상 급증하면서 가격은 새로운 고점을 향해 날아가 버릴 겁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랑 화해한 트럼프 아시죠? 이제 그 트럼프가 무슨 계획을 숨기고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신 구독자 여러분, 이제 진짜 돈이 되는 핵심 정보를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로고 혹시 아시는 분이 있나요? 사실 이 로고는 이 자체보다는 로고 위에 인물 사진이 있어야 더 익숙하실 겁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그 폭발적인 상승에 선봉에 서 있는 존재, 바로 트럼프 가문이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로고입니다. 거대한 사이클이 휘몰아치기 전 저평가된 코인을 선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설계 중인 그 은밀한 계획을 바로 확인하시죠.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대통령이죠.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까지 하면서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 일가 측에서는 비트코인 최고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까지 설립했습니다. 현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자리 하나씩 하나씩 차지하면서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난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렇다면 지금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2024년 대선 당시 2m에 가까운 키로 아버지 옆에 서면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던 그 청년, 기억하시나요? 현재 19세로 뉴욕대 스턴 경영대학에 재학 중인 배런은 이미 젊은 세대 사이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Barron. Oh, look at this. Hey, you're pretty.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형들이 걸어온 부동산과 정치의 길이 아닌 완전히 다른 영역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트럼프 가문 최연소 자녀가 직접 관여한 프로젝트, 과연 무엇일까요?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슬슬 감이 오실 텐데요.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더 중요한 건 트럼프 가문의 공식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여기에 배런의 역할이 공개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월드리버티의 자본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미국 투자자들의 관심이 한 곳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사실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 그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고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회사의 고문이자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암호화폐 회사들이 당연히 줄을 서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 시장에서 이 코인을 기다리고 있고 향후 주목받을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 당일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정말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셨다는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코인의 정체를 궁금해하실 테니 고정 댓글에 현재 문자 보내기 링크 아니면 설문 작성 링크 두 개가 있죠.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기 링크를 눌러주신 뒤 자동 작성된 내용은 모두 지우고 코인보도국 배런 이렇게 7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기 말고 설문 작성이 편하신 분들은 설문 작성 링크를 누르셔서 설문 작성해주신 뒤 제일 아래에 코인보도국 배런 7글자 정확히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코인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됩니다. 10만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은데, 앞에서 말씀드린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